세상에서 이런 편안함 처음 느껴본다? 이런 느낌이었고 되게 엄청난 만족감이라 그래야 되나? 그런 느낌이 들었었어요. 이게 사람들이 마, 말하는 황홀함인가? 그냥 체험한 적이 없어서 그냥 혼자 추측하는 <laughs> 황홀함? 네, 그래서 영체 받고 나서는 제가 이전에는 되게 특히 엄마를 보면은 되게 짜증나는 마음이 많이 올라왔거든요. 근데 영체 받고 나서는 일단은 엄마 딸로 태어난 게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어, 엄마를 보면 물론 짜증과 분노가 올라올 때가 많지만 근데 한 가지 달라진 거는 아, 우리 엄마도 마음이 너무 많이 아파서 나한테 내가 짜증내면 같이 짜증으로 대응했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냥 내가 어머니 아버지의 그 아픈 마음을 좀 이해해 드려야겠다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사실 마음 깨우기 명상이나 여기 명상에 한 번도 참여하지 못하고 먼저 혜라티비로 혜라님을 접했거든요. 그래서 영체 받고 나니까 부모님을 좀 이해해 봐야겠다. 부모님 아픈 마음을 내가 알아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명상에 참여하게도 되고 아, 이 마음 공부를 좀 해봐야겠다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. 그게 영체가 주신 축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